예, 오늘 아침부터 비가 아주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근데 새벽에 제가 나온 이유는요, 어제 제가 밤중에 차를 갖다가요, 정식으로 주차하지 않았고 이 길가에 주차를 해놨거든요. 이제는 그 차를 정식 주차장에 주차를 해 놓으려고요. 이렇게 새벽 일찍 나왔답니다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오늘은 여러 친구 부부들과 같이 여행을 하기로 한 셋째 날입니다. 예, 오늘은요, 특별하게 이곳 파리에서 여행을 하는 게 아니라 이 각 나라에서 오는 친구들과 모이는 날입니다. 무슨 말이냐? 이 네 쌍의 부부, 저 포함해서 네 쌍의 부부 중에 두 쌍은 한국에서, 한 쌍은 미국에서 이렇게 와서 파리에서 다 합류하기로 했거든요. 그래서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저녁 약 7시경인데요. 이 미국에서 온 한 쌍은 이미 도착해가지고 같이 식사도 하고 휴식을 취하고 있고요. 뒤늦게 이제는 막 연락 온 한국에서 도착한 이 두 쌍의 이 친구 부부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. 예, 이 초기 계획은요, 제가 먼저 호텔에 와가지고 오늘 도착하는 이 두 팀을 갖다가 각각 공항에 두 번을 왕복하면서 이 공항에서 픽업해가지고 미리 예약해서 지금 벌써 내가 머물고 있는 호텔에 모셔올까 했는데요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거 합리적이지 못한 일 같습니다. 이거 공항, 멀지는 않지만은요, 이 파리 워낙 이 교통체증이 심해가지고요, 한번 왕복하는데 정말 시간도 많이 걸릴 뿐만 아니라 정말로 사람 <laughs> 이 힘을 뺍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편하게 이 공항에서 택시를 타면은 이 주소만 알려줘도 정확하게 이 운전사들이 모셔다 주기 때문에 제가 정중하게 죄송하다고 하면서 이 택시를 타고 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다들 역시 무사히 이 택시를 타고 잘 오네요.
예, 드디어 친구들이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천아. 그냥 가벼운 몸살.
아이고, 약은 괜찮으셨어요?
어제 먹었죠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저희가 더 힘드셨구만. 그리고 이게 핸드폰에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데 난 도대체 못하겠어요.
아, 이건 복대. 한국에서 사온 복대. 이거는?
이거 손에
아, 핸드폰 도난 방지 줄.
이렇게 손에 껴가지고.
아이디어 상품이네.
아, 들어오세요, 들어오세요. 문이 안 잠겨가지고.
그냥 닫으면 되는데 이걸 안 하고 자동으로 잠기던데요?
그래서 저희도 한 세트가 있어서 한번 단체로 한번 입고서 하루는 사진 찍고.
오, 좋은 생각이네. 예, 이거는 단체 티랍니다. 예, 여기 오신 분 아드님께서 이 디자인해서 만드신 거라고 하네요. <laughs> 이 생각지 않은 선물인데요. 우와, 이 놀랍습니다. 이 여행용 커피포트입니다. 예, 잘 가져왔는데요. 여기 호텔에요. 이 마침 커피포트가 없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이 뜨거운 물을 갖다가 객실에 갖다 달라고 했더니요. 이 한 주전자에 5유로, 예, 5유로 달라고 하는데 이런 게 있었군요. 예, 여러분, 예, 오늘은요, 예, 이 네 쌍의 부부 함께 여행하기로 한, 예, 첫 단계로 이 각 나라에서, 정말로 각 나라죠. 예, 미국에서도 오고, 한국에서도 오고, 이탈리아 로마에서도 오고, <laughs> 예, 이 파리에 집결해가지고 드디어 이제 모여가지고 내일부터는 본격적으로, 예, 함께 이 여행을 할 수 있게, 예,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. 그러면은 저는, 예, 다음 동영상에서 이 더 재밌는, 예, 이야기거리 가지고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안녕.